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강현주 라오슈입니다. 자, 여러분 이번 시간 영상에서는요, 여러분들께 독해가 쉬워지는 해석할 때 정말 유용한, 이거 정말 잘 안 알려주는 건데 정말 유용한 몇 가지 꿀팁을 좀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알고 보면 별거 아니에요. 근데 모를 때는 굉장히 까다롭고 해석 안 되고 어렵게 만드는 몇 가지 요소들이 있거든요. 간단한 몇 가지지만 여러분 알아두시면 해석할 때도 그리고 나중에 중작하실 때도 실수를 확연하게 줄이실 수 있는 몇 가지 꿀팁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사 급, 오 급 정도 수준의 어휘와 난이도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한번 보시고 우선적으로 직접 한번 해석을 해보시길 바랄게요. 해석을 해보시고 그다음에 제가 짚어드리는 키워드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면서 제가 한 해석이랑 제가 쪼갠 문장 구조랑 여러분들이 해석하신 게 일치하는지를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 첫 번째 문장이에요. 旅游团具有省钱方便的优点，但是行程安排的往往比较紧密。 해석을 해보시고요. 같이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 문장의 포인트는 사실 사람 인자 두 개 붙은 이 得입니다, 여러분들. 得가 보이면 이건 하나의 상징적인 요소이기 때문에 무엇을 빠르게 파악해내야 돼요? 사람 인자 두 개 붙은 이 得 앞으로가 뭡니까? 앞으로는 동사다. 뒤로는 뭡니까? 동사를 보충 설명하는 내용이구나 라는 게 우선 구조적인 특징에서 보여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걸 알 수 있으면 문장을 봤을 때 동사 술어를 빠르게 빠르게 캐치해서 문맥을 잡아 읽는데 도움이 되겠죠. 자, 그러면 해석할 때는 어떻게 하느냐? 해석할 때는 여러분 사람 인자 두 개 붙은 得 보이면 동사를 기준으로 뒤에서 앞으로 해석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뒤에 문장만 한번 보도록 할게요. 但是 하지만 일정이 그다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종종 비교적 타이트하게 안배된다, 잡힌다, 짜여진다 라고 해석할 수 있겠죠. 자, 요렇게 해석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자 두 개 붙은 得 보이면 앞으로 동사, 뒤로 보충 설명하는 내용이니까 해석할 때는 뒤에서 앞에 동사 형태로 해석을 해준다. 전체 문장 한번 해석해 보도록 할게요. 자, 단체 여행은요, 여러분, 具有 가지고 있어요. 이러한 장점을요, 돈을 절약할 수 있고 편리하다라는 장점이 있지만서도 일정이 비교적 타이트하게 세워진다라는 것이 있습니다. 라고 문장이 해석이 되겠죠. 두 번째 문장 보도록 할게요. 문장이 길지 않아요. 不是所有的对与错都能讲清楚. 해석 해보시고요. 자, 어떻게 해석해야 되느냐? 여기서 포인트는 不是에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문장 보실 때 不是 보이면 내가 어디까지 不是의 영역으로 생각해야 되는가 한 번쯤 고민해 보신 분들 계실 거예요. 문장 부호까지.
문장 부호까지가 不是이 맡고 있는 영역이다. 不是 시작부터 다음 문장 부호 나올 때까지 기본적으로 不是이 모두 다 관할하는 영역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어떻게 해석할까요? 모든 자, 옳고 그름, 잘못과 잘한 거, 옳고 그름은 확실하게 명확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 뭐다? 아니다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모든 옳고 그름을 모두 확실하게 설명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요걸 보시고 다시 위에 문장 구조 쪼갠 걸 보이시면 자, 이제 不是의 영향 범위가 어디까지 행해지는지 아실 수 있겠죠? 좋아요. 삼 번 문장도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삼 번 문장이에요. 我还有几站就到了. 해석 해보시고요. 자, 이 문제의 포인트는 就에 있습니다. 就는 부사입니다. 근데 이 친구가 보이시면 무조건 就 앞에서 끊는다. 就 앞에서 끊는다. 就는 하나의 강조 의미를 나타내는 마치 부호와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就는 뒤에 기본적으로 동사술어가 오게 되고 동사를 강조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건 참고로만 아, 알아두시고 해석할 때는요. 문장이 아무리 길어진다고 할지라도 就가 보이면 就 앞에서 끊어줘요. 왜요? 얘가 문장 부호와 같은 거니까요. 그래서 앞에까지 해석하고 그 다음에 연이어서 다음 문장 해석으로 넘어가시는 거예요. 자, 저는요, 몇 정거장만 더 있으면 곧 도착입니다. 라는 문장인 거죠. 저는 몇 정거장이면 도착합니다. 아이고, 가장이라고 나왔네요. 몇 정거장입니다. 요때 여기 여러분 就 삐리리 了는 임박태라고 해요. 그래서 앞으로 머지않아 발생하게 될 곧 임박할 일에 대해서 표현할 때 就了 문장 형태를 써요. 자, 참고로 여러분들 만약에 지금은 就가 들어가 있지만 위에 문장처럼 有가 있고 만약에 또 다른 다음 동사가 나온다면 이때 해석은 어떻게 해요? 동사할 것이 있다라고 뒤에서 앞으로 해석하시는 거예요. 뒤에서 앞으로 이거 참고하시고요. 여기서는 就가 있기 때문에 비록 두 번째 동사가 나오기는 했지만 그냥 就로 앞뒤 문장을 구분해서 해석을 했어요. 좋아요. 사 번 문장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제 문장이 조금 길어졌어요. 再差的人也有比别人强的部分，因此团队的领导能否称得上一个优优秀的领导者，就在于他是否能清楚地了解每个员工的优缺点。 이라는 문장이거든요, 여러분들. 자, 이 문장 봤을 때 해석을 우선 해보시고요. 자, 해석을 했다면 먼저 포인트들 말씀드리도록 할 거예요, 여러분들. 이 문장의 포인트는 能否하고 是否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우선 이 否라는 게 뭡니까?
아니 불자입니다, 여러분들. 아니, 그렇지 않다라고 확연하게 입으로 공언했다라고 해요. 그래서 아니다라는 뜻인 거죠. 보통 이 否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다시피 종종 긍정의 의미를 나타내는 일음절 단어랑 같이 하나의 단어를 구성하고요. 보통 해석이 어떻게 돼요? 여부라고 해석이 됩니다. 다시 말해서 뒤에 동사할 여부라는 동사 덩어리 표현을 구성을 해요. 자, 근데 어쨌든 동사가 할지 안 할지 모른다는 그 여부의 의미를 나타내기 때문에 是否라든가 能否가 보이게 되면 실제로 동사를 한다는 것도 아니고 아직 동사를 안 한다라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렇죠? 동사 술어의 내용을 모두 다 품고 있는 게 누구라고 보는 거예요? 이 是否든 能否든 이라고 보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해석을 어떻게 해야 돼요? 마치 한국어에서는 주어처럼 해석을 해요. 주어가 동사하는지 여부는, 주어가 뒤에 내용일지 여부는 이라고 해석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정리할 것은 무엇이냐. 내가 문장을 봤는데 딱 봤더니 이 否라는 글자가 보이더라. 그럼 그때 해석은 아, 역시나 뒤에서 앞으로 주어처럼 된다. 주어가 이거 할지는, 주어가 뒤에 일지는 이라고 해석이 되는 거예요. 能否는 보통 뭐뭐 할지 여부, 是否는 보통 뭐뭐 일지 여부라고 해석이 됩니다. 그럼 그걸 참고하시면서 한번 여러분들이 해석한 내용이랑 일치하는지 보도록 할게요. 자, 在 뒤에 이렇게 지금 형용사가 또 있을 때는요. 형용사의 정도가 심함을 나타내요. 그래서 아무리 실력이 부족한 사람일지라도 가지고 있죠. 어떠한 부분을요? 比别人 다른 사람보다 뛰어난 부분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팀의 리더가 갑시다. 称得上 불릴 수 있는지, 이거 한 명의 뛰어난 지도자로 불릴 수 있는지 여부는, 그쵸? 주어가 뒤에 술어할 수 있는지 여부는 왜 여기서 이렇게 바로 이미 끊었죠? 봐요. 就가 보이잖아요. 그쵸? 그러면 더 이상 뒤에 내용 범위까지 가지 않는 거예요. 就 앞에서 끊기로 했죠. 다시 한번 해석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팀의 리더가 한 명의 뛰어난 지도자로서 동사할 수 있는지, 불릴 수 있는지는, 자, 就在于였어요. 就는 강조고요. 뒤에가 동사술어라는 거 말해주고 있고요. 동사 플러스 위는 동사한 지점, 위치를 나타냅니다. 다시 뭐라고요? 동사 플러스 위 형태가 있다. 그러면 동사가 위치한 어, 지점, 위치를 나타내 여러분들 포인트라는 거예요.
만약에 형용사 플러스 위다. 그렇다면 비교 대상임을 나타내요. 뒤에 것보다 형용사하다 등을 나타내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우리 이런 것들 있죠, 여러분들. 중작할 때 보시면 不少于一百字 이런 안내 문구가 있어요. 그러면 백 자보다 적지 않도록 비교 대상임을 나타내는 거예요. 자, 그러므로 위치하고 있다. 어디에 위치하고 있어요? 그럼 뒤에 내용에 위치하고 있는 거죠? 뒤에 내용도 한번 해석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가 뭐예요? 모든 직원의 장단점을 명확하게 이해할 수 있는지 여부에 달려있다라는 거죠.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문장 구조를 쪼개봤고요. 문장 구조를 쪼갠 게 눈에 보이시면 좋겠어요. 요렇게 문장 구조가 쪼개진 게 보이기 시작해야 순차적으로 좀 더 다양하고 복잡한 문장들이 잘 읽혀지게 되겠죠. 음. 해석은 이렇습니다. 음. 좋아요. 사 번 해석이었어요. 오 번 가보도록 할게요. 우리 총 일곱 개 볼 거거든요. 자, 오 번 보도록 하자고요. 끊어 읽는다면 어디서 끊어 읽어야 될까? 핵심 포인트는 뭘까? 요렇게 동사수로 보이고 꾸며주는 명사 꾸며주는 표현, 그 다음에 명사, 요거 목적어일 것 같고, 그럼 얘가 주어고 얘가 술어네. 오케이. 문장 구조 다 됐고, 어허라, 이거 뭐지? 其. 자, 其 시험에서 꽤 자주 나옵니다. 자, 모든 복수든 단수든 가리킬 수 있는, 오케이, 대명사예요. 바로 앞에 나온 주어를 보통 가리킵니다. 그, 그것, 그것들, 저, 저것, 저것들 다 가리킬 수 있어요. 그래서 모든 지역에는 그 지역들의 독특한 문화적인 습관을 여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其 보이시면 당황해하지 마시고 其는 앞에 내용을 다 가리킬 수 있는 대명사다. 其 앞에 내용 다 가리킬 수 있는 대명사다. 육 번 보도록 할게요. 육 번 해석해 보시고요, 여러분들. 자, 他遇到中意的古董时，当然会砍一些价格，但不会大砍价，更不会砍到让卖者无钱可赚的程度。 해석 해보시고요. 음. 자, 오케이, 여기까지. 몇 가지 발음 표시만 제가 해놓고, 음. 이 문장의 포인트는 会에 있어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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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자, 会 무슨 뜻입니까? 첫 번째, 배워서 할 줄 안다 라는 뜻이 우리가 이거 会 공부할 때 가장 첫 번째로 접근한 뜻. 자, 그런데 会가 배워서 할 줄 알다라는 뜻 외에도 사실 문장 해석이라든가 일상생활에서 조금 더 자주 쓰여지는 의미 형태는 뭐예요, 여러분들?
추측이죠? 추측. 자, 기억합시다. 会는 추측, 会는 추측, 뭐뭐 할 것이다 라는 강력한 추측이 会, 뭐뭐 할 것이다 라는 강력한 추측이 会. 그러면 不会는 절대 뭐뭐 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역시 추측이에요. 그렇다면 뒤에 동사 할 수도 있고 절대 뒤에 동사 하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걸 나타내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보도록 할게요. 砍价 무슨 뜻입니까?砍은 원래 나무를 베다라는 뜻이죠. 절반으로 댕강 부러뜨려 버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가격을 절반으로 댕강 내 의지로 부러뜨린 거니까 가격을 흥정하다가 뭡니까? 价, 아, 砍价라고 합니다. 砍价. 요걸 그냥 砍价格라고 해도 되죠. 자, 그렇다면 해석해 보도록 할게요. 뭐뭐 했을 때죠. 时. 자, 遇到 마주했어요. 마음에 쏙 드는 골동품을 마주했을 때 当然 당연히 동사할 것입니다. 라는 거죠. 그렇죠? 분명히 그는 砍一些价格 약간 가격을 흥정할 것입니다. 추측이지만 강한 추측이에요. 하지만 결코 하지 않을 거예요. 大砍价 막무가내로 많은 가격을 깎진 않을 거예요. 자, 更不会 더 나아가 하지 않을 것입니다. 砍到 이러이러한 정도까지 가격을 깎지는 않을 것입니다. 라는 거고 여러분들. 자, 저기 괄호 안에 지금 들어간 문장 해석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让卖者无钱可赚的程度라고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자, 해석할 때 포인트는 요 사역동사에 주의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여러분 알고 계시는 사역동사 뭐뭐뭐뭐뭐 있을까요? 请, 그 다음에요. 让, 누구로? 세제방, 使叫帮 있었어요, 그쵸? 부탁해요. 要求, 보내달라고, 派. 이런 것들이 있었어요, 여러분들. 기본적인 자주 등장하고 쓰이는 사역동사들입니다. 자, 해당 사역동사들은 결국 뒤에 대상으로 하여금 그 다음 동작하게 하다라는 사역의 의미를 나타내는 동사들로 이 동사들이 사실은 문장의 주요 의미를 나타내는 메인 동사들입니다. 하지만 비록 문장을 구조하는 메인 동사기는 하나 실질적인 의미를 담고 있는 행위성을 담고 있는 동작은 어디에 숨어 있어요? 이 메인 동사들 뒤에 숨어 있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누구로 하여금 이 동사 하게 했다라고 해석이 되므로, 자, 지금처럼 이런 사역 동사가 대표적으로 딱 보일 때는 아, 비록 얘가 메인 동사기는 하지만 실질적인 행위성 내용은 어디 담고 있는 거예요? 여기 담고 있는 거예요. 그럼 해석할 때는 어떻게 해석이 되겠어요? 그렇지. 뒤에서 让 사역동사 쪽으로 해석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요 괄호 안에 들어간 내용만 해석해 보도록 할게요. 无钱可赚. 다시 판매자로 하여금 无钱可赚 하게 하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无钱可赚 무슨 뜻입니까? 자, 无 무슨 뜻이죠, 우리? 요거 없다, 라는 뜻인 거죠. 누구의 반의어예요? 오케이, 有의 반의어예요. 그러면 有자 뒤에 또 다른 동사가 왔을 때 우리 해석 어떻게 하기로 했었죠? 동사하는 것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有랑 无는 의미만 다를 뿐 사실 구조적인 특징은 같아요. 그러므로 만약에 无 없다라는 无 뒤에 또 다른 동사가 있으면 동사할 게 없다라고 해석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럼 뒤에서 한번 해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赚은 돈을 벌다라는 뜻입니다. 벌 수 있는 돈이 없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판매자로 하여금 한 푼도 못 벌게 할 정도로 깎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해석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짧은 문장 안에 让이라는 사역동사가 들어갔을 때 해석하는 법, 그 다음에 有나 无가 있을 때도 역시나 뒤에서 앞으로 해석하는 특징들을 갖고 있는 문장이라는 것을 우린 여기서 확인할 수 있었어요. 좋아요. 그래서 해당 내용 한번 체크해 보시고 문장의 해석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석이 됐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无钱, 아, 无衣服可穿, 어, 无衣服可穿 요거 해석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되는 거죠. 입을 수 있는 옷이 없다라는 거죠. 无衣服可穿 이런 거 이제 중작에서 여러분들이 활용해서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无 명사, 可 동사. 그러면 동사할 명사가 없소이다 라는 뜻이죠. 자, 칠 번 마지막 문장 표현입니다, 여러분들. 자, 医生必须经历长时间的学习和培训， 쉼표, 以获得专业知识和技能. 해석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다 해석을 해보셨나요? 음. 해석을 해보셨다면 우리 같이 문장 구조를 쪼개보도록 할 건데 이 문장의 포인트는 쉼표와 이입니다. 이가 굉장히 다양하게 활용이 돼요. 근데 여러분 문장을 보셨을 때 쉼표가 있고 이가 있잖아요. 그러면 하나의 화살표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앞뒤 문장을 순차적으로 연결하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의사는 반드시 거쳐야 한다. 오랜 기간의 공부와 훈련을 이로써 얻게 된다. 무엇을요? 전문적인, 아, 전문적인 지식과 기술을 얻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가 별거 아닌데 글의 흐름을 보게 해주는 역할도 하고요. 실제로 있었을 때 해석이 어려워서 곤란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쉼표가 보이고 이면 그냥 앞뒤 문장을 자연스럽게 앞에서 뒤에 흐름으로 연결해주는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쉼표 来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앞에 내용을 통해서 뒤에 동작하다로 연결되는 표현이에요. 여기까지. 그래서 별것 아닌 것 같지만 사실 알고 보면 여러분, 여러분들의 해석에 정말 많은 도움이 되고 가끔 이 글자가 其라든가 以라든가 来 같은 경우는 해석이 안 돼서 이거 그냥 약간 찝찝하긴 한데 넘어가야겠지 하면서 그냥 모른 척 하면서 넘어갔던, 넘어갈 수 있는 그런 글자 표현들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들 놓치지 마시고 그런 하나하나가 해소가 됐을 때 문장력이 늘고 여러분 해석도 훨씬 더 자유롭고 편안해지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의 기본기가 좀 쌓여가시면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어떤 목표라든가 급수에 더 다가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저는 강현주 라오슈였습니다.